하면서도 따뜻한 겉바속촉 매력을 장착하고 돌아온 여러분, 장나라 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나라 씨. 거기 스티커 붙여있는 쪽으로 좋습니다. 시선 중앙의 왼쪽을 봐주시겠어요? 중앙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중앙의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죠. 그럴 땐 인사를 할까요? 좋아요. 네. <laughs> 손인사. 네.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보면 냉철한 카리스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차은경, 좋아요. 시선 정면 봐주시고요. 정면에서 왼쪽, 정면에서 오른쪽입니다. 자, 굿파트너 속에서는 냉철한 카리스마 있지만 실제로 장나라 씨는 정말 따뜻함만 있는 분이신데 하트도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네, 차은경 변호사입니다. 장나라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설명이 필요 없는 배우자 남지현